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코인을 쉽고 간단하게 알려드리는 천프로입니다. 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이캐시라는 종목인데요. 방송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이캐시도 최근 하락 추세 어느 정도 멈추면서 상승으로 전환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종목들 더 큰 폭의 상승이 나오는 종목도 있겠지만 이캐시도 어느 정도 추세를 돌렸다라고 볼 수가 있는 흐름인데요. 최근 들어서 시장의 이슈, 그래도 긍정적인 이슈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런 이슈들이 어떤 게 있는지 먼저 살펴보고 이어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최근 들어 다시 코인들이 전체적으로 좀 주춤주춤합니다. 앞선 영상들에서 제가 이제 시장에 호재로 작용할 만한 이슈가 계속해서 나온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럼 왜 지금 시장은 이렇게 하락세로다가 빠지고 있는지 궁금한 점이 많으실 텐데요. 관성의 법칙처럼 이렇게 한번 크게 급락이 나온 종목들, 투자자들은 이제 워낙 급락이 나오니까 겁을 먹잖아요. 겁을 먹고 이렇게 조금 반등이 나오면은 혹시나 여기서 한 번 더 떨어질까 추가 급락을 우려해서 던지는 투매 현상이 나옵니다. 하지만 시장은 계속해서 긍정적인 이슈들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가장 먼저 마운트곡스 사태와 마찬가지로 같이 엄청난 매도 물량을 쏟아냈던 시장의 하락폭을 키운 독일 정부의 매도가 거의 완료가 임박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팔 만큼 다 판 독일 정부의 물량이 이제 멈추면서 시장 역시도 안정세로다가 돌아섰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정세로 접어들면서 곧 6만 달러를 기록할 것이다. 가격이 6만 달러 이상 회복을 할 것이다 라는 지금 전문가들의 의견이 계속해서 쏟아지고 있고요. 여기에 더해서 최근 일주일 동안 BTC 현물 ETF에 유입되는 자금이 엄청난 규모로 몰리고 있고요. 최근 1개월 이내에 최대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돈이 이렇게 몰린다라는 거는 현재 위치가 바닥 구간이고 다시 코인이 상승을 할 거라는 고래들의 예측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코인이 6만 달러를 간다는, 그 이상 간다는 전문가들의 의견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뭐다? 고래들과 그리고 전문가 사이에 같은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예측이 같다라는 거는 추가적인 시장의 하락보다는 상승의 가능성에 무게를 둬야 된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네, 맞습니다. 전문가, 고래 이쪽과 같은 방향으로 투자를 해야지만 큰 돈을 벌 수 있고, 지금같이 바닥 구간일 때 바닥 구간일 때 매수의 기회이고 매매 타점만 잘 잡는다라고 하면은 나의 투자금의 사이즈를 늘릴 수 있는 기회의 장이 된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캐시로 다시 넘어와서 지금 다행스럽게도 반등으로 전환이 되고는 있어요. 되고 있는데 어디에서 지금 지지를 받았느냐? 정확하게 하단 전저점 부근에서 지금 지지를 받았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확실하게 상승 추세로까지 전환은 못했어요. 왜냐면은 과거의 차트를 한번 좀 크게 보시면요. 제가 항상 차트는 크게 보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렸고, 그래야지만 현재 위치가 잘 보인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선을 일단 이렇게 그어볼게요. 선을 긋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번 더 그으면, 중요한 거는 앞서서도 보시면은 작년 7월 그리고 올해 작년 초에 이렇게 걸린 위치가 정확하게 이 위치와 동일하죠. 그래서 지금 위치가 어디다? 저항대에 딱 걸려있다. 이 박스권, 긴 박스권을 돌파를 못해서 돌파 시도 첫 번째 나왔다가 실패하고 쭉 미끄러졌죠. 그리고 다시금 돌파 시도 나왔는데 못하고 다시 미끄러졌습니다. 그런 다음에 해당 위치를 돌파를 하면서 요렇게 엄청난 대시세를 주고 이제 시세 이후에 그런 큰 폭의 하락이 나왔죠. 중요한 거는 여기를 다시 돌파 못하게 되면 다시 많이 앞서서 저점보다 더 크게 하락이 나오면서 이 위치까지도 이제 추가적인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는 문제거든요. 그래서 개인 투자자들은 이런 이제 타점을 잡거나 현재 흐름을 이해하거나 그런 부분이 미흡한 게 아무런 정보 자체가 없다 보니까 이런 정보를 얻고 싶고 그리고 타점을 잘 잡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어디에서 매수를 하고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최신 정보를 알려드리는 정보방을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정보방에 뭐 회비를 받는 것도 아니고 100% 무료로 지금 진행 중이니까요. 들어오셔서 도움되는 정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 010-9965-0309번으로 문자로 적어서 정보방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을 하고 고급 정보들 받을 수 있는 정보방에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정보방에서 신규 매수가는 물론이고, 그리고 추가 매수 방법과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까지 해서 모두 다 알려드리는 방이니까요. 오셔가지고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마켓메이커의 평단가 그리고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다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파는지 모두 다 알려드리니까 투자하시기에 굉장히 쉽겠죠. 보통 이제 가장 고민하시는 게 언제 사고 언제 파는지 이 부분이 가장 어려우시잖아요. 이 어려운 점을 정보방에서 100% 무료로다가 공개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모두 모두 받아가셔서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들을 영상은 물론이고 이렇게 정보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고 그로 인한 급등 코인들이 속출을 하고 있는데요. 방금 전에 말씀드린 정보방을 보시면 어떤 코인을 추천드렸는지 얼마에 드렸는지 아마 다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저는 절대로 그냥 뭐 영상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이미 급등한 코인들을 공략을 해드리지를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워낙 고점에서 물리게 되면 급등한 코인들은 고점에 물리게 되면은 큰 낭패를 볼 수가 있죠. 아직 바닥권에서 서서히 이렇게 올라가거나 아니면은 이제서야 추세를 전환하는 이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를 하기 때문에 상승 초입 구간의 장점이 뭐냐면은 조금 느릴 수는 있겠지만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을 할 수가 있고 위험성이 적다. 위험성이 적다라는 장점이 있겠죠. 자, 그런 정보들을 정보방에서 모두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앞서서 보시면은 언제 사고 사야 되는지 그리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 매수가와 매도가를 모두 공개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유롭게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실 수가 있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맙게도 이렇게 감사 인사들도 남겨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정보방에 모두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언제 사야 되는지 그리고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매수가와 매도가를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구매 가격까지 해서 다 사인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분들이 급등하기 전에 바닥권에서 저희가 공개를 해드려서 여러분들 굉장히 편안하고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에게 감사하게도 개인적으로 감사 인사도 많이 주셨는데요. 자, 보시면 니어 프로토콜 앞서서 이제 말씀을 드렸고 2월 6일 날짜에 저희가 첫 매수를 진행을 했습니다. 하다가 중간에 아까 전에 이제 정보방에서 보셨듯이 추가 매수도 한 번쯤 진행을 하고 나서 3월 18일 한 달 조금 넘는 기간 동안 243%라는 정말 경이로운 수익을 안겨드렸거든요. 물론 모두 다 243%라는 수익을 다 드신 건 아닐 거예요. 어떤 분들은 뭐 10%, 어떤 분들은 뭐 50% 이렇게 해서 분할로다가 정리를 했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일부 물량들은 끌고 가서 이렇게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가 있었고요.
이 종목뿐만이 아니고 아발란체 역시도 마찬가지로 얼마 42만원 부근에서 진입을 한다. 얼마에 진입을 하고 평단가 얼마다 라고 말씀드렸고 이렇게 답변 주신 분들도 계십니다. 이렇게 정보방에서는 좋은 종목들 저점에서 이제 상승 출발하는 종목들 위주로다가 선별을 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앞서 보여드린 니어 프로토콜에 이어서 엄청난 큰 상승을 보였습니다. 115% 수익권에 도달했고 언제 매수를 했냐? 1월 달에 이렇게 저점에, 정말 저점에 매수 진입을 한 이후로 계속해서 상승 추세를 타다가 분할 매도, 분할 매도 진행을 하고 시세 분출이 나오면서 이렇게 15%의 수익에 도달했습니다. 물론 요거는 조금 기간이 걸렸습니다. 두 달 조금 안 되게 걸리긴 했지만 두 달에 100% 이상의 이런 수익을 냈다라는 거는 충분히 계좌의 사이즈를 늘릴 수가 있었겠죠. 지금 이렇게 니어 프로토콜과 아발란체 두 종목 모두 다 경이로운 수익을 달성했고 100% 이상의 상승을 보였습니다. 저점에 정확하게 시세 분출 전에 매수를 해서 매도를 정확하게 사인을 드리면서 목표가를 드리면서 수익을 기록할 수가 있었는데요. 지금 이런 종목들 역시 받는 방법 아주 간단합니다. 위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 010-9965-0309번으로 정보방 혹은 코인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을 하고 해당 종목 받아보실 수 있는 정보방 입장 방법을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제가 바라는 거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또 열심히 심혈을 기울여서 이런 좋은 코인들을 갖다가 발굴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내일부터 혹은 오늘 오후라도 당장이라도 해당 코인에 대한 정보를 받고 싶다. 나는 매일매일 이런 수익이 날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정보 혹은 시장에 대한 정보를 받으면서 수익을 얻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더 이상 우왕좌왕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시는 게 어려울 수도 있고 아무래도 적응을 해야 되니까 너무 큰 자금으로 하진 마시고요. 기본 운영하시는 자금에 한 20, 30% 운영하시다가 만약에 저랑 했는데 계속해서 수익이 꾸준하게 발생을 하고 진짜 이런 수익들이 발생이 된다 싶으면 그때부터 해서 이제 자금들을 조금씩 늘리면서 진행을 하시길 바라겠고요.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위상단에 010-965-0309라고 해서 정보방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에게 곧 무료로 급등할 코인을 공개해드리겠습니다. 100% 무료니까요. 바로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